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과연 전기차가 자동차의 미래를 완전히 지배하게 될까? 그리고 도요타가 테슬라를 꺾을 비밀 병기를 숨기고 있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자동차 산업의 숨겨진 전쟁과 우리가 몰랐던 도요타의 진짜 전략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1. 도요타의 시작과 혁신. 도요타의 이야기는 1930년대 작은 방직기 회사에서 시작됩니다. 창업자 토요다 기이치로는 자동화와 효율을 극대화하는 생산 방식을 도입하며 일본 최초의 국산 승용차 AA형을 탄생시켰죠. 이후 도요타는 적시 생산 JIT과 지속적 개선 카이젠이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낭비를 줄이고 품질을 높이는 혁신적인 제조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도요타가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서 거대한 기업으로 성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2. 내연기관의 100년 그리고 도요타 엔진의 진화. 100년 넘게 자동차 산업을 지배해온 내연기관. 도요타는 이 분야에서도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1990년대 EJG 엔진은 내구성과 성능 면에서 전설로 남았고, 도요타는 VVT-i, 밸브매틱 등 첨단 엔진 기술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왔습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 덕분에 도요타 차량은 뛰어난 연비와 신뢰성, 그리고 낮은 배기가스를 자랑하게 되었죠. 3. 하이브리드 혁명의 선두 프리우스의 등장. 1997년 도요타는 세계 최초로 양산 하이브리드 차량인 프리우스를 출시하며 또 한 번 자동차 역사를 바꿨습니다. 프리우스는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연비를 극대화하고 회생제동 시스템을 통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재활용했습니다. 이후 프리우스의 성공을 바탕으로 캠리, RAV4 등 다양한 하이브리드 모델이 등장하며 도요타는 친환경 자동차의 선구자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4. 테슬라의 등장과 전기차 혁명. 하지만 2000년대 중반 테슬라가 등장하면서 자동차 산업은 또 한 번의 변곡점을 맞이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리더십 아래 테슬라는 고성능 전기차를 내놓으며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 전기차 혁명을 일으켰죠. 전기차는 빠른 가속력, 무공해 주행, 그리고 첨단 IT 기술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5. 전기차의 그림자, 배터리 딜레마. 하지만 전기차가 완벽한 해답인 걸까요? 리튬, 코발트 등 배터리 원자재 채굴 과정에서 환경 파괴와 인권 문제가 발생하고 배터리 생산과 폐기 역시 상당한 탄소 배출과 환경 부담을 남깁니다. 전기차가 친환경이라는 이미지 뒤에는 이런 복잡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6. 도요타의 반격 그리고 미래. 이러한 상황에서 도요타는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수소 연료 전지차 등 다양한 기술에 투자하며 전기차 일변도에서 벗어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도요타는 미래의 교통수단은 한 가지 기술로만 결정되지 않는다는 신념 아래 효율성과 환경, 소비자 선택의 폭을 모두 고려한 혁신을 이어가고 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기차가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완전히 지배할까요? 아니면 하이브리드와 수소차 같은 다양한 기술이 공존하게 될까요? 혹시 도요타가 준비 중인 새로운 엔진이 테슬라의 전기차 혁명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